46페이지에 15번은 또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진정한 고수의 필요 충분 조건, 확고한 지식에 뿌리를 둔 깊이 있는 지식을 습득한 경험의 습득이 진정한 창의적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다. 바탕이 약하면 겉보기에만 화려할 뿐이다.
자, 내용을 요약하면 첫 번째,
데이터베이스나 즉흥적인 직감만을 사용하는 학습 환경은 그 어떤 것이라도 우리의 능력의 절반을 무시하는 것이라 실패하게 된다.
두 번째는,
예를 들어 많은 이론을 알아도 콘서트에서 즉흥 연주를 할 줄 모르는 성공하지 못한 연주자인 재즈 기타리스트와 같은 것이다.
세 번째는,
두 가지가 다 겸비된 학습이 창의성을 유지시키는 길이며 그렇게 못하면 지적인 기타 연주를 흉내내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 일이다.
진정한 고수는 이론뿐만 아니라 경험도 같이 겸비되어야 한다.
네.
그런 얘기인데 지금 보니까 뭐 단어 이거 조금 빠뜨린 것 같아요.
따로 다시.
빠뜨린 것 같아요. 이거 전 거까지만 해갖고 다음 거도 안 해놨네. 다음 거는 미리 좀 해놓을게요. 뭐, 아, 이것만 내가 해놨구나. 오늘 요거는 그냥 넘어갑시다. 바로 본문 들어갑시다.
네.
Any learning environment, 어떤 학습 환경 그랬습니다. 배움 환경. 자, that 이후에 주어 안 나왔지, 그치요? 그러니까 뭐를 다루는 환경이냐면 only the database instinct, 데이터베이스에 근거한 instinct는 본능이거든요. 본능 또는 직감 이런 것만을 deal with는 다루다야, 다루다. deal in 그러면 거래하다고. 자, 데이터베이스에 근거한 직감만을 다루거나 또는 오직 즉흥적 직감 이런 것만 다루는 그런 학습 환경은 해서 that부터 밑에 instinct까지 다 관계대명사 주격이 이어지는 거죠. 그런 학습 환경은요, 무시한대요. 뭘 무시한 거냐면 one half of our ability, 우리 능력의 절반은 무시하는 거다. 그리고 it is bound to fail, be bound to, 반드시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이거지. 반드시 실패합니다. 이런 얘기. 반드시 실패합니다. It makes me think of jazz guitarist. 자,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을 적용시킬 만한 사례를 찾아보니까 내가 재즈 기타리스트를 생각하게 만들어주네요. 이런 얘기지. 자, 재즈 기타리스트를 보면은 데이터베이스에 근거한 직감 또는 즉흥적인 직감 이런 것만 다루는 학습 환경이 우리 능력의 절반을 무시하는 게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게 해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자, they are not going to make it. 그들은, 기타리스트는 성공하지 못할 겁니다. make it 성공하다 이런 얘기죠. 만약에 그들이 Know a lot about music theory. 음악의 이론에 대한 거는 많이 알고 있지만 don't know. 알지 못해. 뭐를 어떻게 jam in a live concert. 라이브 무대에서는 어떻게 즉흥적으로 재즈 음악을 연주해야 될지 모른다면 당연히 그들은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이런 얘기죠.
네.
이론만 알고 실기가 안 돼 있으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일부 학교와 일터가 강조합니다. 어떤 안정된 rote learned, 기계적으로 암기하는 데이터베이스를 강조합니다.
네.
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데이터베이스에 의한 이론을 강조한다, 이런 얘기죠. 그들은 무시합니다. 무엇을 무시하느냐? Improvisatory instinct, 즉흥적인 직감을 무시해요. Drilled into us for millions of years. Of millions of years. 수백 년 동안 우리에게 주입되어진 improvisatory instinct, 즉흥적인 직감을 무시한다 이거죠. 사실 안 배워도 우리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그런 즉흥적인 본능이 있는데 이 본능은 모든 사람들이 주입되어져 있는 건데 그거를 무시해. 너 안 배운 거에 네 멋대로 하냐? 이런 식으로 한다 이거야. 자, 이럴 때는 creativity, 창의성이 suffers, 악화되어집니다. 자, 거기 지금 some schools and workplaces에 some이 나왔지? Some 네모 치고요. Some은 불특정 소수를 나타낸다 그랬잖아, 그렇지? 그러면 불특정 다수를 나타내주는 다른 부정대명사가 others라고 그랬지? 그래서 거기 others가 나온 거지. 자, 다른 학교나 일터들은 또 뭘 강조하냐면 어떤 데이터베이스의 창의적인 사용을 강조합니다. Without installing a fund of knowledge in the first place. 처음부터 우선적으로 a fund of knowledge, 많은 지식을 install, 설치하다, 주입하다 이런 얘기지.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 막 주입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데이터베이스의 창의적인 사용을 강조한다 이겁니다. 그들은 우리의 욕구를 무시해요. 어떤 욕구? To obtain a deep understanding of a subject. 어떤 주제에 대한 깊은 이해를 획득하려는 우리의 욕구를 무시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어떤 주제에 대한 깊은 이해를 획득한다라고 하는 게 뭐냐? 암기.
그리고 storing a richly structured database, 풍부하게 구조화되어진 데이터베이스를 저장하는 그런 걸 포함하는 전형적인 기계식 암기, 이런 것들은 무시한다 이거지.
네.
그때그때 그런 것들은 사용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굳이 미리 다 외워놔야 되는 게 아니야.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는 거죠. You get people. 자, 당신은 어떤 사람들을 얻게 되는 거예요? Who are great improvisers. 아주 훌륭한 즉흥 연주자이지만 don't have depth of knowledge. 깊은 지식은 또 갖고 있지 않아. 그러니까 한쪽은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게 한쪽은 뭐를 강조해요? 안정적이고 기계적 암기에 의한 데이터베이스를 강조하고 한쪽은 처음부터 아예 그런 것들을 주입하지 않고 그냥 데이터베이스의 창의적인 사용을 강조하는 그런 집단이 있다 이거야. 둘 다 문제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지. 둘 다 문제라고. 그렇지? 자, you may know someone like this. 당신은 이와 같은 누군가를 알고 있어요. 당신이 일하고 있는 곳에서. 여기서 얘기하는 그 누군가는 뭐야? 바로 앞에 나와 있는 문장이니까 즉흥적인 연주는 가능하지만 깊이 있는 지식은 몰라 이런 얘기지. 그때 그 땜빵은 하는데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못하는 그런 사람을 일터에서 당신이 알고 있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죠. 자, 그들은 may look like jazz musicians. 재즈 음악가처럼 보여. 아주 즉흥적으로 잘 이렇게 연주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이고요. 또 have the appearance of jamming. 즉흥 연주를 하고 있는 모습을 지니고는 있어요. 그러나 결국은 they know nothing. 그게 아는 건 아무것도 없어. They are. 자, 그런 사람들을 몰라 뭐라고 얘기하느냐? They are playing intellectual air guitar 그랬습니다. 그들은 지적인 에어 기타가 뭐야? 기타 흉내를 내고 있는 것뿐이다 이거지. 아주 이 재즈 연주에 대해서 기본적인 깊은 지식도 있으면서 연주도 잘하는 것 같지만 그런 데이터베이스의 창의적인 활용만 강조받은 사람들은 또 깊이가 없다 이거죠. 그 깊이가 없는 사람들을 그냥 지적인 기타 연주 흉내를 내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하는 거야. 여기서 지금 밑줄 친 그 지적인 에어가 원래 공기 이런 뜻도 있지만 잘난 척, 뽐냄 이런 말도 있잖아요. 자, 그런 걸 연주하고 있다는 말에 해당되는 1, 2, 3, 4, 5번 내용. 어떤 게 5번. 이 사람들은 겉으로는 창의적인 능력을 보이지만 확고한 지식에 뿌리 내려지지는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자, 오른쪽 2번에 가서 보니까 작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인간의 학습이라고 하는 건 데이터베이스를 필요로 하기는 한다는 거야. 아, 지식을 저장할 수 있는. 그게 또 필요하고 또 무슨 능력도 필요하다고? 그 데이터베이스로부터 improvise, 즉흥 연주를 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하다라고 작가는 생각하고 있다 이거지. 하드웨어도 좋고 소프트웨어도 좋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자, 3번에 1번은 어렵지 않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월요일 날은 좀 진도를 좀 많이 나갑시다.
그리고 이거는 다시 주신 건가요? 그게
아, 그거 다시 다 줄게요.
네.
다시 다 줄게요. 안 돼 있어서 다시 다 줄게요.